나 혼자만 알고 싶은 곳이었는데 이미 최근에 김나영 님도 벌써 64만원어치나 사가셨더라고요. 요즘같이 더운 날엔 한 건물에서 쇼핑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압구정에 다녀왔는데요. 건물 4층과 3층에 각각 다른 tableware 샵을 만나볼 수 있는 곳. 3층엔 이미 너무 유명한 도자기 브랜드 소일베이커, 4층엔 다양한 작가님들의 공예품을 만나볼 수 있는 Table of Craft TOC가 있답니다. 각각의 쇼룸을 자세하게 함께 둘러보며 제품에 대한 설명드리고 제가 구매한 제품들도 함께 하울해볼게요. 그리고 뒤에는 함께 가보면 좋을 그리스 라이프 스타일을 기반으로 브런치 카페이자 식료품, 소품샵을 함께 운영하는 카페 한 곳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3층에 있는 소일베이커로 향합니다. 소일베이커는 흙을 굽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졌다고 해요. 세라미스트, 디자이너, 요리사가 함께 그릇에 대한 다양한 해석을 보여주는 tableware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온라인샵에 음식을 담은 사진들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음식의 담음새까지 고려하여 디자인한 접시라는 게 느껴졌는데요. 이렇게 상세 페이지엔 만든 사람의 생각, 레스토랑에서 사용하는 셰프들의 생각, 집에서 사용하는 사람들의 생각을 설명해주는 부분이 있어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매장은 꽤 넓고 널찍한 곳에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쾌적한 분위기예요. 소일베이커 압구정은 오픈한 지 아직 1년이 안 된 것 같았었어요. 정동에도 쇼룸이 있으니 가까운 곳으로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소일베이커의 제품 라인업은 정말 다양한데요. 전체적으로 동양의 곡선과 질감을 잘 살린 정갈한 도자기 그릇 느낌이랍니다. 샵에서 가장 화려했던 접시예요. 레인드롭이라는 접시인데 스포이드로 한 방울 한 방울 파란 안료를 떨어뜨려 여름 소나기를 표현한 접시라고 해요. 정말 예쁘죠? 숨 시리즈의 접시로 자연의 색과 질감을 표현했다고 하는데 이 그린톤은 숲의 느낌을 담은 것 같아요. 이 그릇들은 공식 홈페이지에는 없더라고요. 쇼룸에 와야 하는 이유가 한 가지 생겼네요. 불규칙하고 러프한 입자, 귀여운 색상이 눈길을 사로잡는 다츠 라인입니다.
선물하기 좋은 컵 종류의 선물 세트가 정말 많아요.
사브르. 많지, 이게 제일 많아.
사브르는 이제 자주 봐서인지 남편이 아는 척을 하네요. 이 고운 시리즈의 세트 제품이 너무 순수하고 몽글몽글한 감성을 주는데요. 이 세트로 갖고 싶어서 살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손으로 직접 빚어 만든 도자기 화병 세트도 있었어요. 이 까룰레 모양의 인센스 홀더도 너무 예쁘네요. 이 잔 세트는 한국 도자기의 대표적 4가지 유형을 현대적인 술잔으로 재해석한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런 그린이나 민트톤에 반응하는 여자인 것 같아요. 이런 다도 제품들도 있답니다. 한편엔 이렇게 수저가 되는 과정을 담은 나무 조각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나무결이 돋보이는 보코테 원목으로 제작된 수저 세트랍니다. 한켠에는 식재료와 요리에 대한 책들도 있어요. 재료의 산책이라는 책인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내용을 담은 책이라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반대편에는 클래스를 해볼 수 있는 곳처럼 보이는 공간이 나와요. 한쪽 벽면엔 조리기구와 도구, 커트러리류가 전시되어 있어요. 야마구치 젓가락부터 이제 우리 남편도 잘 알아보는 사브르 등 다양한 커트러리가 있는데요. 다른 곳과 비교해 한식기인 수저 세트가 많이 보여서 좋았어요. 이건 인스타에서 봤던 유리로 된 K-인더스트리 글라스팟이에요. 참 예쁘고 신기하죠? 두 부위의 구리 cookingware도 있고 차나 커피를 위한 소형 가전도 있답니다. 주방의 모습이 간결하면서도 살짝 알록달록한 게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선물 포장도 되니 선물로도 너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같은 건물 4층에 자리하고 있는 Table of Craft TOC입니다. TOC는 일상적 공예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공예라는 분야가 전시를 넘어 일상생활 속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즐길 수 있기를 바란다고 해요. 그래서 TOC에서는 다양한 작가님들의 tableware 공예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유 글라스에 글라스로 만들어진 접시들이에요. 한남 TWL에서도 보긴 했었는데 그땐 전시 주제에 맞춰 그린톤의 접시만 있었거든요. 이렇게 여름인 만큼 블루톤의 접시들이 정말 청량한 느낌을 주네요. 한켠엔 유리로 만들어진 식물들이 있어요. 식물은 좋아하지만 기르는데 소질이 없는 제 취향을 저격하는 작품이었답니다. 소서의 모양과 문양이 중앙아시아 느낌이 나서 그쪽 제품인 줄 알았는데 노조미 푸카야라는 일본 도예가분의 작품이에요. 잔마다 그려진 그림이 달라 하나씩 수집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데요. 제 픽은 낙타랑 코끼리랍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더 많은 작품들이 나옵니다. 마치 달의 표면을 생각나게 하는 김은지 작가님의 플레이트, 다양한 종류의 잼도 있고요. 너무 마음에 들었던 김유성 작가님의 tableware가 보이는데요. 하늘의 빛깔을 담은 작품이라고 해요. 음식을 담을 때마다, 물을 마실 때마다 하늘을 바라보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연희에서 보았던 오자크래프트 접시와 인센스 홀더도 보입니다. 이건 한남에서 봤던 작품인데 이렇게 다시 만나는 작품들을 볼 때마다 정말 반갑더라고요. 화병과 유리컵들도 있어요. 패턴이 귀여운 전수빈 작가님의 유리 플레이트예요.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접시네요.
블랙 색상이 쉐이커 박스라니 더 감성 있는 것 같아요. 전통적인 느낌의 공예품들도 많이 있었어요. 오부소의 금속 공예품들도 있었는데요. 동물 모양의 멍한꼬치, 인센스 홀더가 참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서 한참을 서성거렸는데요. 이 다람쥐 진주로 된 도토리를 물고 있었어요. 귀여워서 심장이 아플 지경이랍니다. 계단을 오르면 티 하우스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점심을 먹기 위해 들린 곳입니다. 바로 이야이야앤프렌즈입니다. 외관이 참 멋있죠? 이야이야는 그리스어로 할머니를 뜻하는 단어로 언제나 모두와 모든 것을 돌보는 그리스의 할머니의 정신을 담아 전통적인 생활, 문화, 우수한 품질의 식제품, 조리도구 등을 재해석하고 재소개하고자 하는 브랜드예요. 잘 알고 있는 건 이 눈 디자인의 올리브유가 대표적이죠. 이야이야앤프렌즈 카페 도산점은 이 올리브유를 활용한 건강한 지중해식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카페랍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죠? 하나하나 신경 쓴 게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올리브유 통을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한 게 정말 센스 있더라고요. 밥을 먹으러 갔지만 눈이 너무 즐거운데요. 곳곳에 빈티지 가구와 소품들이 너무 예쁘게 자리하고 있어요. 제품들도 곳곳에 있어서 절로 친근해진답니다. 이곳으로 나가면 야외 공간도 있어요.
이 공간도 정말 좋지 않나요? 날이 더워서 사람들은 없었지만 풀리고 나면 여기서 맛있고 건강한 브런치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문도 너무 예뻐서 진짜 눈 호강하고 가는 날이랍니다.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2층에는 테이블과 한쪽에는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작은 쇼룸이 있어요. 진짜 가구 하나하나, 작은 소품 하나하나 신경 쓴 공간이라는 게 여실히 느껴져요. 마치 그리스 야외에 세라믹으로 만들어진 개수대 느낌 아닌가요? 어떻게 하면 이런 센스 있는 디자인 감각을 가질 수 있을까? 너무 부러운데요. 화분마저 너무 센스 있고 아름답답니다. 그리고 이런 소파는 정말 어디서 가져왔는지 너무 예뻐서 한참을 쳐다보았네요. 한켠 작은 방에는 그리스 시골 주방을 재현해둔 것 같은 공간이 있었어요. 실제로 사용하는 주방처럼 정신없지만 정감 있는 아기자기한 공간이랍니다. 웬만해선 제가 화장실은 잘 안 찍는데요. 아무도 없어서 살짝 담아봤어요. 가구와 거울, 화병 모두 너무 예쁘고 이 조명도 너무 예쁘고 이런 대리석 세면대는 도대체 어디서 가져오는 걸까요? 진짜 너무 예쁘네요. 한켠엔 이야이야앤프렌즈 제품들을 전시해둔 쇼룸이 있는데요. 컬러와 디자인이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다양한 문구 제품부터 컵, 접시, 가든 매트, 다양한 제품들이 있답니다. 프린팅이 강렬한 그래픽 디자인은 원래 제 취향이 아닌데 공간과 스토리를 경험하고 나니 마음이 이미 훌라당 넘어가 있었어요. 앞치마, 티셔츠, 가방 등 패브릭 제품들도 있답니다. 제일 유명한 제품 올리브유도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너무 귀엽네요.
원래는 3층에서 제품을 판매하는 쇼룸이 있다고 했었는데 현재 공사 중이라 이렇게 2층 한켠에서 제품들을 보고 구매할 수 있었어요. 올리브유는 기본 제품뿐 아니라 칠리, 레몬, 바질, 갈릭, 트러플 향의 다양한 종류가 다양한 용량, 스틱으로도 담겨서 판매 중이랍니다. 선물 세트 구성도 있어요. 너무 귀여운 스파츌라와 다양한 tableware, 주방장갑, 포트 홀더 등도 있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텀블러도 있고 보냉 가방도 너무 귀엽답니다. 올리브유는 시음해 볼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밥 먹으러 왔으니 주문을 해야죠. 기본적인 베이커리도 있지만 그리스의 대표빵인 pita bread를 활용한 여러 빵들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베이커리뿐 아니라 푸드도 많이 있고 디저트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남편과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주문했는데요. 참나물 오일 파스타, pita bread에 옥수수를 올린 빵, 루꼴라와 당근 라페를 올린 빵입니다. 파스타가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원래 이런 향나물이 들어간 오일 파스타 너무 좋아하는데 간도 딱 맞고 남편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치즈랑 옥수수가 들어간 pita bread는 말할 것도 없이 맛있었고요. 당근 라페가 정말 듬뿍 올라간 이것도 정말 맛있었어요. 건강한데 맛있는 그런 느낌이라 싹싹 비었답니다.
뭘 너무 많이 사가지고 최대한 줄여보려고 안 살려고 진짜 안간힘을 쓰는데 결국 또 간 모든 곳에서 여러 가지를 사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일 많은 제품을 사온 소일베이커에서 사왔는데 이렇게 샀더니 에코백을 주시더라고요. 배지도 이제 소일베이커 건물을 형상화한 배지도 이렇게 해서 달아서 이거 너무 좋지 않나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아하고 화려한 접시, 볼과 접시를 믹싱해서 이렇게 사봤어요. 너무 예쁘죠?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사실 요즘에 너무 그릇도 많고 백자도 많다 보니까 화이트 톤의 세라믹이 일단 눈이 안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자마자 눈이 가더라고요. 너무 단아하고 예뻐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프렌치나 아니면 유러피안 스타일의 느낌을 추구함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꼭 사고 싶다 해서 진짜 안 살려고 했는데 샀고요.
그리고 요거까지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둘 다 볼인데 얘는 좀 더 작고 얘는 좀 더 크고 낮고 얘는 더 좁고 깊어요. 그래서 사실 두 개를 똑같은 거 살까 하다가 색깔도 다르게 사고 크기도 다르게 사서 밥 먹을 때도 쓰지만 이렇게 대접으로도 쓰지만 요거를 이런 거 같은 화이트 식기 같은 이런 큰 거는 갈비찜이나 파스타 담아도 너무 예쁠 것 같잖아요. 그런 메인 음식 그렇게 사용하고 이것도 뭐 다른 이제 각자 사용하기도 좋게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게 매장에서 같이 얘랑 믹스되어 있었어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색깔이, 색감이. 근데 색깔이 이렇게까지 해도 색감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오늘 요거 가지고 이제 상차림을 해서 먹어볼 계획입니다. 이렇게 쇼핑백도 예쁘게 끈을 달아줘서 아무것도 아닌 화이트 쇼핑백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작품 같은 느낌을 한 끗으로 줬어요. 그래서 이런 거 진짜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요 작은 텀블러입니다. 세라믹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데 그 와중에 이렇게 블루 패턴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은색으로 실버 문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붓칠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 시리즈를 그냥 단독으로 살까 하다가 이 시리즈 보고 와서 반해가지고 이걸 사고 이걸 믹스 매치 해보자. 얘도 어차피 블루톤이니까 이렇게 해서 믹스 매치하면 너무 예쁘겠다 해가지고 이 잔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색깔이 은은하게 요런 이제 마크도 있어서 크래프트 작품의 느낌이 진짜 낭낭하고 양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것도 진짜 종이컵 180ml, 200ml 정도 돼 보이는? 근데 이것도 밥 먹을 때 딱 쓰면 좋겠다 싶어서 작품을 하나 샀는데요. 이것도 너무 센스 있어요. 이런 것도 다 너무 보고 배울 것 같은데 패키징 이런 거 볼 때마다 감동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뭘 샀냐. 제가 진짜 눈여겨봤던 이 다람쥐 인센스 홀더입니다. 쬐끄만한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도토리를 지고 있는데 도토리에 진주가 박혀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이런 모양이고 여기 뒤에 인센스를 꽂을 수 있게. 근데 제가 요즘에 인센스를 잘 안 써가지고 인센스가 집에 없는데 얘 때문에 주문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현관문 앞에 좀 해놓고 싶어가지고 문 들어오자마자 좀 향기 나는 향기존을 만들고 싶어서 인센스 홀더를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못 사고 있었는데 이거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계속 고민하니까 남편이 그냥 사라고 <laughs> 해서 득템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이야 프렌즈에서 사온 이거는 리뷰 썼더니 pita bread 리뷰 사은품으로 주셨어요.
귀여운 올리브 50ml 두 개를 구매했어요. 원래는 4개 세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4개 세트로 사면 훨씬 좀 저렴하기도 하고, 근데 제가 원하는 갈릭이 없었나 그랬거든요. 혹시 이거 변경해 줄 수 있냐고 원하는 구성으로 말씀드렸더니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거기가 되게 바쁜가 봐요. 그래서 원래는 되는데 안 돼서 저는 그냥 이렇게 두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현장에서 회원가입하고 구매하면 10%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그렇게 구매를 해주시고, 이 맛이 진짜 괜찮았어요. 이 갈릭은 오일 파스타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오일 파스타용으로 구매를 했고, 이 친구 이거는 딱 샐러드용이다. 먹어보고 맛있어서 구매를 했어요. 얘는 있는 것만으로도 약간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병이 지금 다 빛이 차단되어 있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어디에 두고 써도 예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만만이 아니더라도 너무 예뻐서 귀엽게 올려두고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압구정에 있는 tableware 샵을 둘러보았는데요. 세상엔 왜 이리 예쁜 게 많은 걸까요? 20대엔 옷이 그렇게 좋았었는데 이제는 그릇 쇼핑이 제일 재밌답니다. 아직도 가보고 싶은 데가 너무 많이 있는데요. 앞으로 한 곳 한 곳 더 들릴 예정이니 구독 눌러주셨다가 함께 구경 다녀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한 하루 되세요.